여성 CEO는 성관계의 느낌을 시도해보기 위해 길에서 마주친 잘생긴 청년을 데려와 호텔로 갔다. 다음 날, 감사한 마음에 그를 자신이 운영하는 레이싱 팀의 세차공으로 고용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다. 이 청년의 진짜 정체가 세계 최고의 레이싱 챔피언이었다는 것을 어느 날 차고 여성 관리자의 요청으로 산에 부품을 배달하러 갔을 때. 너 운전할 줄 알아? 안한지 5년인데. 괜찮아. 어서 부품을 산으로 배달해. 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 부품을 산으로 갖다 줘! 얼마나 빨리요? 빠를수록 좋아반대 붙었는데? 그럴리가요! 진짜네? 저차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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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차 저 엄청 빠른데? 평범한 차인데 사람이 평범하지 않지 경애 씨 저런 실력은 없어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형 말씀드린 것부터 끝내줘 아빠 차주가 곧올 거야 이 모델 엄청 비싼 건데 하, 어떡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제트 가져올 수 있으려나? 월평아 부품 언제 도착해? 누구 보냈어? 이미 망주를 시켰어 망주? 걔는 잡일이나 하는 애잖아 제때 올수 있겠어? 잠깐만 걔뭐 타고 오는데? 당신이 며칠 전에 가져온 그 원엠이지 원엠? 그차 내가 막켓에 했어 그건 청철이 훈련할 때쓸 차야 일반인은 아예 몰 수가 없어 게다가 걔가 운전하는 걸본적 없어 우리 마을 길은 험하고 위험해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 아? 올라가려면 최소 40분은 걸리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 다 불러올게 잠깐만 이미 도착한 것 같다 말도 안돼 결국 10분만이야 농담하지 마 드디어 왔네 자큐 꽤 빨리 왔네 지름길로 왔어요 이길 내가 수십 년을 다녔는데 무슨 지름길이 있어? 이 자식 어쩐지 아빠, 다 고쳤어 시동 걸어볼게 아이, 잠깐만, 잠깐만 이 차는 전체적으로 고강도로 개조돼서 일반 부품들은 지금 상태랑 아예 안 맞아 시동을 걸면 바로 고장날 거야 차를 그렇게 잘 알면 새 차는 하고 있겠어? 놔! 뭐라고? 망주야! 방해하지 마! 시간 없어! 왜 이러지? 아까 말이 맞았네 망조야, 어떡해! 이차 찾으러 왔어! <웃음> 사장님 어게뭔 <laughs> 상황이야? 당신들이 내 차를 고장 낸 거야? 이 차가 얼마짜 a Ha! Ha! 당장 물어내, 빨리! 사장님, 제말좀 들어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을 좀더 주시면 저희는 코칠를 그딴 소리 집어치워 얼마나 귀한 차인 줄 알아? 예상해 1천만, 얼마라고? 날강도냐? 1천만이요? 저희한테 그큰 돈이 어디있어요이차 후드랑 리어스 폴더는 전부 최고급 탄소섬유니까 100만 서스펜션과 터보 차는단 밀리미터 수준의 정밀도 프랑스 최고 수준 장인에 맞춤 제작이니까 500만... 들었어? 터보 차저이랑 서스펜션만 해도 500만이야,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지. 내가 1000만을 불렀으면 너희는 감사해야지. 심사장 돈 내놔. 응? 회상은 무슨... 안 돼, 어타가 차는 우리가 망가뜨린 거니까. 상해야죠. 근데 그만한 돈은 정말 없습니다. 돈 없어도 상관없어? 내 기억으론 당신은 심심 마을 이장이지? 이렇게 하자. 좀 손해 보는 셈 치고 심심 마을의 이 산길 이용권을 피기 레이싱 팀에게 넘겨. 그럼 차 문제는 따지지 않을까? 피기 레이싱 팀? 이 산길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길이야. 마음대로 내줄 순 없어. 무슨 말이야? 내가 다 알아봤거든? 이 산길은 심신에서 전액 부담해서 지은 거라고, 길을 넘기든가, 돈을 내든가. 아. 차 수리는 애초에 핑계고, 길을 뺏으려는 거였네. 피 v 레이싱티 집자 뻔뻔하네. 당신들은 하루 종일 훈련하면서, 과속도 하고, 시끄럽다고. 우리 마을에는 노인과 아이가 대부분인데, 이 길을 당신들에게 넘기면, 이 마을은 조용할 날이 없을 거야. 좋아, 그럼 돈 내놔. 응? 잠깐만, 이게 네가 말한 방법이야. 강연, 지금 이 산길은 노리는 팀이 많아요. 이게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laughs> 앞으로는 멋대로 하지 마. 팀 치면 다 구겼잖아. 문합차는 당신들 것이죠. 네, 청운 레이싱 팀, 민간 레이싱 팀, 다들 레이서들이니 선택지를 하나 더 주죠. 우리랑 한판해요. 3판 2선승, 당신들이 이기면 차 문제는 묻지 않을게요. 하지만 당신들이 진다면 길을 우리에게 넘겨주고 우리가 훈련하는 동안 마을 사람들과 모든 차량은 산에 오지 말기로. 산에 오지 말라니? 그럼 우린 어떻게 살아? 항영, 뭘 그렇게 번거롭게 해요? 전 그냥... 호수가 있다면 팀에 영입하는 게이 길보다 훨씬 가치가 있지 하... 일반인을 괴롭히는 게 프로 레이서가 할 짓이냐? 우리 모두 레이서 아닌가요? 괴롭히고 안 괴롭히는 게 어딨어요? 그쵸, 심의장님? 하... 한번 생각해 봐요 첫 번째 라운드는 운전 기술 경기장에 병이 60개 있어요 각팀 3명씩 나가서 경기장을 돌면서 스포일러로 딴 병뚜껑이 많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해? 와 아까는 잘난 척하더니 왜? 벌써 겁먹었어? 관준이랑 나는 다 전문 훈련 받았어 문제 없을 거야 근데 우리 한 명이 부족해 어, 누나 나할수 있어 넌안돼 망조야 네가 나가 아빠, 뭐라고요? 아저씨, 이 시합은 심시마일의 길이랑 연관된 일인데 어떻게 외지인을 내보내요? 내 말이, 걔 5년이나 운전 안 했잖아 당신 정신 나갔어? 아빠, 어떻게 남을 믿고 날안 믿어요? 게다가 난 청원 레인식 팀의 예비 선수잖아요 야야야, 뭘 주절거려 정했냐? 정했어! 관준이 형이랑 우리 누나 둘이 나갈 거예요 오케이, 시작하죠 누나 파이팅 이거지 <뉴기들> <뉴기들> 잘했어! 와, 우리 누나 정도면 적어도 열 개는 딸수 있어! 큰일 났어 진입각이 안 좋아 조용히 있어! 쟤는... <laughs> <저는 웃음> 산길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네? 누나, 방금 정말 대단했어! 그렇게 어려운 연습 커브를 병을 여덟 개밖에 안 떨어뜨리고 뚜껑 일곱 개나 땄어! 잘했어, 청천아. 연습 때보다 두 개나 더 땄네? 전문적인 훈련은 거의 안 받았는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니 이미 훌륭한 거야. 말해 뭐 해! 비켜! 길 막지 마! 일곱 개째다 우리 누나랑 똑같네 하나 더 타면 누나가 지는데 안돼저 커브를 일찍 들어갔어 더는 못다 듣자, 하니 아는 척하지 마 예! 야호! 비겼다! 역시 망조의 말이 맞았어 관심하긴... 꺼져! 내 차례야! 관준오빠! 방심하지 마! 겨우 이 수준으로 프로 선수라고? 걱정마 천선! 이 정도는 쉽지 관준형! 파이팅! 발라버리자! 예! 터치가, 휴먼의 쥐딱아! 쿵쥐냐! 파이팅! 쿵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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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뭐야? 고개는 왜 흔드냐? 관준이 형은 우리 중에 가장 많이 딴 사람인데 니까짓 게 뭔데? 그렇게 잘라면 가서 해봐. 넌 하나도 못딸 걸? 저 사람도 아니냐? 열 개나. 어때? 도전할 사람? 관준이 형 정말 대단해. 프로 선수들도 열개딸수 있는 사람은 드물지. 그리고 병을 여섯 개밖에 안 떨어뜨렸어. 역시 피누카 챔피언이야. 좀 제대로 보여줘. 잘 봐라. 딱한 번만 할 거다. 아이, 이 자식아, 똑똑히 봐. 엄청나다! 13개야! 말도 안 돼! 우승자보다 3개도 많아! 게다가 병 4개만 건드렸어 이게 바로 프로 레이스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 다음 경기 너희가 또 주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 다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올수 있겠군 내가 제대로 박수를 줄게 내가 할게. 항영, 항영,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 똑똑히 봐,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 저 사람 뭐야? 아빠, 우리 알바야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 허. 항영이 하는 걸 직접 볼수 있다니. 영광인 줄 알아? 맞아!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 열개 열다섯 개열 여섯 개열 일곱 개열 여덟 개 이십 삼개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 항인여 항형 항의형! 항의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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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진짜 대단하세요 뚜껑 숨을 새겠다고 병은 두 개만 건드렸어요 이 성적은 경희 시선 말할 것도 없고 전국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 항의형? 생각났어 저 사람, 이항이야 전국 프로리그 28위 실력자 이항이야 뭐라고? 전국 28위? 아니, 그럼 우리 이제 어떡해? 당신들 철례야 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 몇개딸수 있어 서너 개 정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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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너 개라고? 우리는 스물여덟 개는 더 따야 해 어떡하지? 어, 우리가 어떻게 이겨? 망주 네가 나가 여보 아빠 아빠 내가 나가면 적어도 몇개는딸수 있는 건데 쟤를 내보내는 거 포기하는 거야 내가 할게 우태가 소용없어. 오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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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다야? 저래 가지고 되겠어? <laughs> 너 저래 버커송 주었지. <laughs> 아이. 이번 판은 너희가 졌네? 아, 아직 다안 달렸는데 끝난 게 아니지 그쪽에서 한명더 보내요 다 달리고 나면 성적 계산해 줄게요 항용 우리가 이미 이겼잖아요 굳이 이러실 필요 있어요? 누가 봐도 아마추어인데 자랑할 일도 아니야 어때요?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죠 나, 나, 관준형 나대신 완주해줘 나? 좋아 너희랑 끝장 보겠어 잠깐 이번엔 망주가 나가 아빠! 제가 무슨 수장을 부리길래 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야? 망주야 나 간다 이번 한 번뿐이에요 야, 니가 진짜 가려고? 아저씨, 저를 내보내세요. 저라면 기회라도 있는데, 제가 나가면 희망도 없어요. 아예 할 줄도 모르는 놈이잖아. 역시 아마추어팀이네. 실력자는 한 명도 없고, 너희는 말이야 레이싱을 접고 세차나 하는 게 낫겠다. 설마. <웃음> <웃음> 운전도 못하는 놈이 그냥 탄 거야? 너인 어서 집에나 가라 <laughs> 아빠 저 밥은 안 됐다고 그랬잖아 <laughs> 아니야 이제 시작이지